에너지 진원을 찾아.
Go! 난 싸우러 온 게 아니다, 아몬 기사. 내 말을 들어라, 데모. 아몬의 덫이 발동됐다. 너희의 지도자가 큰 위험에 빠졌다.
우리가 바본 줄 아느냐?
그래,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아몬이 공허로 통하는 관문을 열었다는 거다. 어둠의 에너지가 공허에서 흘러나와 너희의 소중한 지도자와 아몬에 맞서는 이를 태울 것이다. 아르타니스가 파멸을 맞기 전에 그가 있는 곳으로 인도해주마. 대담하게 움직이면 어둠의 신을 막을 수 있다.
널 풀어주는 순간 너의 검이 내 등을 노리지 않을 거란 보장이 있나?
시간이 아깝다. 검을 내려라. 나는 날라라크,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다. 아몬은 내 동족을 배신했다. 난 복수할 것이며 너희의 신관도 내 복수를 도울 것이다. 결정을 내려라.
아르타니스에게로 인도해라.
현명하구나. 이 길로 가면 아르타니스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위기에 처한 이제 데모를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탈다림이 이제 아몬을 배신을 해서 데모와 함께 이제 아르타니스를 구하게 되었는데요.
난 약속을 지켰다, 아몬 기사. 너희의 신관, 내가 기다리고 있겠다고 전해.
갑자기 스토리가 약간 애매해지는 부분이 있어서 당황스럽긴 하지만 아무튼 이제 탈다림 때문에 아르타니스를 다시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우리의 고위기사들이 그대를 돕겠다고 자원했습니다. 칼라를 잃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쉽진 않았지만 이제 다시 한번 섬길 준비가 됐습니다.
기사단이여, 이 위중한 시기에 용기 있게 나서주어 고맙다. 우리는 신관을 구할 것이다.
병력은 이것밖에 없네요.
영원히 섬기노라.
엔타로르테사를 사이오닉 폭풍을 퍼부어라 형제들이여. 이 혼종 노예들에게 기사단의 분노를 보여주자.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아직은 이제 집정관으로 변신하면은 안 될 것 같긴 하고요.
같은 목표다. 우린 하나다.
우선 저거 이제 사이언 폭풍을 조금 더 쓰고 나서 집정관을 변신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라흐나타. 구름에 응한. 우리는 계속 이 테란 악령에 대해 들은 바가 있다. 저들의 에너지를 집중시켜 환류로 전환하면 견뎌내지 못할 것이다. 스를 위하여 영원히 섬기노라.
아시겠지만 저 환류하게 되면은 이제 데미지를 많이 입게 되죠.
엔타로르테사,
아르타니스하고 케리건이네요.
기사단이여, 이쪽으로 합류하라. 어서.
이쪽이다, 나의 군단이여.
아, 이건 군단이 <laughs> 제가 잘못 공격을 했네요.
힘을 바치리라. 우리는 견뎌내.
보라전, 때맞춰 잘 와주었소. 아몬이 공허로 통하는 차원문을 열었다. 우리 모두 산산조각 나기 전에 차원문을 닫아야 한다.
같은 생각이야. 나와 내 군단이 아몬의 힘을 직접 받아내며 시간을 벌겠다. 하지만 차원문을 닫는 건 당신에게 달렸어.
차원문은 이 공허의 수정에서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 수정들을 파괴해야 차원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저거를 부셔야 되나 보네요.
좋다, 그렇게 하지.
그럼 부시러 한번 가볼까요? 우선은 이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그 군단이 공허의 에너지를 막아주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이 공허의 수정을 다 부셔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한 다음에 이제 쳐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무튼 쳐들어갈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둠이 내 군락지를.
이제 어느 정도 병력 모아서요. 악한 위주로 조금 많이 모았고요. 집정관이죠.
우리는 다시 의무는 못
집정관 위주로 모았고 이제 마지막
지혜 역경으로
전투만 싸우면 되는데, 지금 약간 그래픽 깨지는 거는 이제 다운로드 중에 제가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픽이 깨지는 건데요. 문제는 전혀 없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역시 집정관 좋네요. 지금 집정관 위주로 뽑아서 치려고 하고 있는데,
우린 견뎌낼
와, 배트크루저도 있고 장난 아닌데요. 여기 둘은 바로 합치고,
의무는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질럿들 좀 대거 뽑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 명령을
거의 다 부셨고 이제 저쪽만 밀어버리면 이제 마무리됩니다.
카사 대템플라. 명령을 따르겠다.
지금 에너지가 여기까지 밀고 들어왔는데요. 최대한 이제 저그 군단이 막고 있고
카사 대템플라.
저희는 이것만 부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 수정을 확보했다. 수정을 파괴했다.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
마무리 이렇게 됐습니다. 불안정한 공허 에너지는 닫히게 되었고요.
적들에게 심판을 내렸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가 되어 이후는 아몬의 어둠과 맞서 싸우리라.
다행히 아몬이 쳐들어오지 못하게끔 막긴 했는데 다음 편에 어떻게 될지 영상이네요.
용맹한 전투였다, 케리건. 우리와 함께해라. 함께라면 아몬을 물리치고 놈을 공허로 내쫓을 수 있다.
군단이 만신창이가 됐어. 병력을 재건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시간이 없다. 아몬이 내 동족들의 정신을 흡수하고 그 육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있다. 난 기다릴 수 없다.
그럼 당신도 나처럼 해. 아군을 결집하고 적들을 정복하고 승리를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마. 생존은 처절한 거야.
우린 정말 다른 지도자군. 하지만 고맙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